두려워하라. 짐의 심판. 감히 날 가로막아? 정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 같이 달릴 사람은 찾나?
긴장했어? 기대해.
계획에 방해되는 건 진심을 다하지. 후회하게 될 거다. 하찮은 존재는 살아갈 가치가 없다.
짜릿한 걸.
모두 쓸어주지. 각오했나?
아직 괜찮네.
음.
떨어지는 사라지라고. 살려달라고 애원해보지 그래!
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 영광으로 알거라.
때가 왔나? 회개하기엔 늦었어.
군뱅이들 같은. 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 피하는 게 좋을 거다.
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 불굴의 의지로 승리를 쟁취하리라.
힘껏 저항해봐라.
죽여버리겠어. 싸움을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똑바로 서!
이건 아직 괜찮아.
영을 즐겨볼까? 무모하고 어리석구나.
고통을 선사해주마.
외침이 들리는가?
날 믿어. 이것이 나의 사명이자 너의 운명이다.
모두 쓸어주지. 소용없어.
날 믿는데?
굼벵이들 같은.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아직 괜찮아.
한심한 놈들. 살려달라고 애원해보지 그래!
감히 날 가로막아? 정의로 알거라.
안심했네. 끝내볼까? 이쯤이야.
죽여버리겠어.
아직 괜찮아. 안심했네.
감히 날 가로막아?
열등한 놈이 발버둥 쳐봤자 날 이기진 못해.